공랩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전직 공무원 국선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할 때 스터디가 꼭 필요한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볼까 해요. 저는 공부할 때 이 개월 정도는 노량진에서 공부를 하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집 근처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구급 현직으로 근무하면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렇게 필기 공부를 하는 동안에는 스터디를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 물론 필기 합격을 하고 필기 공부와는 관련 없는 면접 스터디는 여러 번 진행해 보긴 했지만요. 그리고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아는 현직 몇몇 공무원분들께 연락을 해서 스터디를 해본 경험이 있냐라고 여쭤봤었는데, 적어도 제가 여쭤본 분들에 한해서는 스터디를 하지 않고 다들 공부를 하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스터디라고 하면 뭐 영어 단어 스터디나 모의고사 스터디 이외에는 잘 몰랐었는데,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찾아보니까 그 중에 아침 기상 스터디에 대해서 내용을 자세히 살펴봤는데, 아침 기상 시간을 정해놓고 인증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뭐 벌금을 내서 나중에 그 벌금을 정산해서 수익을 나눠 가진다 라는 시스템이었는데 굉장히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누군가가 이런 스터디를 하는 게 도움이 될까라고 저한테 질문을 한다면 저는 조금 부정적인 답변을 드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스터디를 잘 활용해서 결국엔 최종 합격을 하신 합격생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그렇게 스터디를 잘 활용하는 것이 과연 쉬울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수험생일 때는 공부만 생각해도 스트레스가 크고 굉장히 머리가 아플 텐데 굳이 공부 이외에 더 신경 쓸 일을 만들 필요가 있나 싶거든요. 기상시간 스터디를 예를 들어보면 하루하루 좀 컨디션이 다를 수 있고 몸이 좀 안 좋은 날도 있을 텐데, 굳이 기상시간을 강제로 정해놓고 벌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 강제로 일어나서 공부를 하는 게 과연 효율적일까라는 부분에 대해선 좀 의문이 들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어쩌다 몸이 좀 좋지 않으면 차라리 그날은 늦잠을 자고 일어나서 상쾌한 상태로 공부를 다시 하는 게 오히려 효율이 더 좋다고 느꼈어요. 물론 기상시간 스터디를 통해서 효과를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분들을 뭐 비하하거나 그런 것은 절대로 아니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어떤 스터디를 진행하기 전에 한 번쯤은 내가 이 스터디를 진행해서 효과를 볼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해보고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고 스터디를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점입니다. 어떤 스터디를 불문하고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스터디들이 있어요. 그건 바로 면접 스터디를 제외하고 직접 사람들끼리 만나서 진행을 하는 스터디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처음 스터디를 결성하고 스터디원들끼리 만났을 때는 공부 의지가 불타오르는 경우가 많겠지만, 모든 종류의 수험 생활이 그렇듯 외롭고 힘든 싸움이다 보니까 이렇게 외로운 상태에서 사람들을 갑자기 만나게 되면 나도 모르게 기분이 들떠서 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스터디원들이 놀고 싶다는 욕구를 이기지 못하면은 그 스터디의 목적은 변질될 수밖에 없겠죠.
물론 본인이 그렇게 놀고 싶다는 욕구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라면 참 다행이겠지만 다른 스터디언들도 놀고 싶다는 욕구를 이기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사람일 확률은 좀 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저도 공무원 공부할 때 만나서 하는 스터디를 진행했으면 스터디의 목적이 변질돼서 놀았을 것 같기도 해요. 우선 서로 만나지 않고 온라인으로만 진행하는 스터디는 만나서 하는 스터디보다는 성공 확률이 꽤 많이 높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온라인 스터디는 서로 만날 일이 없으니까 기분이 들뜰 일도 없고 공부하기에 좋은 환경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거기에 추가로 덧붙이자면 본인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스터디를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점인데요. 본인이 만약에 영어 단어를 혼자 외우는 게 정말 힘들다 하면은 영어 단어 시험 문제도 출제해주고 본인만의 영어 단어 암기 팁도 공유할 수 있는 온라인 영어 단어 스터디를 진행한다면 꽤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물론 스터디가 필요 없다고 느끼신다면 스터디를 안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 저도 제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스터디를 하지 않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외적으로 제가 한 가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스터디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필기 합격을 하시고 면접 스터디는 꼭 한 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다 보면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회성이 좀 떨어지고 말솜씨가 줄어들 확률이 높거든요. 상대적으로 좀 떨어진 사회성도 회복하고 미래의 동기들과 친분도 쌓고 면접 스터디 안에서 모의 면접도 진행해보면서 면접에 대한 감을 기를 수 있는 면접 스터디는 적극 추천드릴게요. 한 가지만 더 첨언하자면 필기 합격을 하고 면접 스터디를 두 개, 세 개씩 진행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면접은 개인 공부를 하는 시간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면접 스터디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희망하는 부처에 대해 공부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본인이 면접에서 어필할 만한 경험을 정리하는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필기 합격자 분들에게는 면접 스터디는 제대로 된 스터디 딱 한 개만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스터디는 득보다 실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 본인이 필요한 스터디만 선택적으로 참여를 하시고 굳이 스터디를 꼭 참여할 필요는 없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준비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